구할 뭐 절이죠. 대비수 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햄 요리할 햄입니다. 소스가 따로 나와요. 대부분 어, 햄 요리할 때는. 어, 보기 좋으라고 그대로 어, 오븐에 굽는데 먹을 때는 이거 다 일일 잘라야 돼서 조금 힘들어요. 그래서 저는 어, 보기 좋은 것보다 간편하라고 분리 작업했습니다. 을 포테이토 잘라입니다 먼저죠. 반은 완성품이죠. 포테이토 사... 와인이죠. <laughs> 하나씩, 하나씩 준비하는 과정입니다. 테이블 세팅 해놓고, 아, 마당이 핀 아, 꽃도 꼽아서 해놓고, 이제 하염이랑... 하염이, 너의 뒷마당이 더 아름답고 비스켓 어 해피스터 라이언 i think she made it this song i n g m going to have a f l o t h y one baby i'm open the one that peach one. b a b y s o u e l e hex 햄다 됐죠? 감사합니다. 이제 손님들 다 갔어요. 이제 저는 안으로 들어가서 생방 입니다